안녕하세요, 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종이오리기 세 가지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것도 저번 <laughs> 영상에 이어서 정확히 뭐죠? 어, 만들어, 도안을 만들어 놨는데 컵케이크? 컵 아이스크림? 뭘까? 이것도 뭐라고 생각하는지 <laughs> 여러분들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어, 요거 아무튼 알 수 없는 예쁜 맛있는 것이랑 왕관, 그리고 손잡고 있는 펭귄 한번 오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가운데 절반 접어주세요. 이번 접기는 여기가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 여기가 별 모양이 너무 조그만해서 어려울 것 같아요. 한번 그래도 최선을 다해봅시다. 바깥쪽부터 오려주고요. 돌려서 이렇게 나가줍니다. 다음 돌려서 나가주고요. 쏙. 이런 네모 부분 자르는 건 별로 어렵지 않죠? 아, 종이 오리기를 하다 보면 진짜 자꾸 선생님이 멍 때리게 돼요. 이렇게 잘랐습니다. 제일 어려운 걸 마지막에 하고 좀 쉬운 것부터 아래에서부터 위에 오려볼게요. 여기부터 잘 살살 돌려가면서 곡선으로 오리기 할 때는 살살 돌리는 거 여러분 이젠 다 알고 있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 길게 쭉 가고 돌려서 살짝 톡 잘라주세요. 그리고 가위를 뺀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쭉 오려주세요. 그러면은 아까 오려둔 부분이랑 만났을 때 이렇게 톡 떨어집니다. 여기도 똑같아요. 이게 쭉 들어가서 살짝 꺾은 다음에 톡 잘라주고, 그 다음 가위를 빼고 다시 여기부터 쓱 길게 오려주면 톡 떨어져요. 아, 이 별 모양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살살 해볼게요. 이런 거는 근데 어차피 완벽하게 정교하게 별 모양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비슷하게, 아이고, 비슷하게 해보려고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미 좀 삐뚤어졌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잘 안 된 것 같아요. 최대한 비슷하게 오린다고 오렸는데 여러분들 잘 안 되면 이 정도 해도 문제 없습니다. 한번 펼쳐볼게요. 하나, 둘, 짜잔. 아, <laughs> 별 모양은 실패했어요. <laughs> 그래도 무슨 모양 봤죠? 요런 맛있는 거. 이거 뭔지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왕관 오리기예요. 왕관 한번 오려볼게요. 요렇게 접어주고요. 바깥쪽부터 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번 왕관 오리기에선 꼬불꼬불이 바깥쪽이 어려운 부분일 것 같아요. 동그란 이거 아마 보석이겠죠? 오려주고, 지금 오리다 보니까 이게 너무 걸리적거려요. 이런 부분 그냥 잼쌤 싹둑 자르고, 여기도 그냥 싹둑 자르고 시작할게요. 치워놓고 다시 여기까지 오렸죠? 여기서부터 돌려서 아까보다 훨씬 편해요. 저 쓸모없는 부분들을 잘라내고 나니까. 이렇게 오고 다시 삥 돌아서, 어, 복잡해요. 이렇게 오려주세요. 여기 너무 세게 안 해서 목 떨어지면 안 됩니다. 보석. 이렇게 오려주세요. 마지막 보석 잘 돌아서 됐습니다. 그리고 어이구, 여기도 빙글빙글, 지금 너무 망하니 빙글빙글 돌았죠? 근데 잼쌤이 좀 빨리 한 것 같은데 여러분 천천히 해보세요. 이렇게 오려주세요. 그 다음 여긴 이제 쉬워요. 아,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돌아서 이렇게 해주세요. 됐나요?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 파는 거 쉽죠? 이제는 이런 거는 이렇게 쓱 쓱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자, 왕관 오리기 왕관입니다. 뭐 티아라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펭귄 한번 오려볼게요. 펭귄이 서로서로 손잡고 있는 종이 오리기입니다.
자, 부채 접기 할 거예요. 펭귄이 이렇게 위에 보이게 선으로 한번 접어주고요. 뒤집어서 접는데 여기, 여기가 접혀야 돼요. 근데 접다 보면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 끝이 한 칸, 두 칸에 맞닿게 접으면 돼요. 요렇게 끝이 여기에 이렇게 딱 닿게 접어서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뒤집어, 이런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접힌 거예요. 다시 뒤집어서 여기를 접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이번에는 요 끝이 요 한 칸, 두 번째 칸 선에 딱 닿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여러분들 계속 접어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접고 뒤집어서 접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어떤 모양이냐면 이렇게 부채 접기라고 그러죠. 이렇게 접혀 있어요. 자, 그럼 오려줄 건데요. 먼저 바깥쪽부터 오리고 안쪽 파줄 거예요. 바깥쪽. 그리고 이렇게 지그재그 접기한 종이 오리기는 두꺼우니까 조심히 살살 이렇게 오려주세요. 여기 돌려서 손 부분은 그냥 여기서 끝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오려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오릴게요. 손 부분. 손은 뭐 한 이쯤부터 이렇게 파주세요. 파서 돌아 나가지 않고요. 이 정도까지, 어, 힘드네요. 살살. 이 정도까지 파주세요. 그리고 요 아래쪽 발 부분으로 넘어가서 오려줄게요. 발 부분도 오리고 돌려서 이렇게 여기도 지그재그. 어휴, 여기 좀 어려워요. 너무 두꺼워서 오리기가 어려우니까 천천히 침착하게 오려주세요. 아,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이렇게 오리고 마지막 배 볼록한 부분 이런 느낌으로 쑥 겨드랑이까지 파주면 아까 오렸던 부분이랑 만나서 톡 떨어집니다. 아하, 힘들었습니다. 여기 이게 여기도 파줄 건데 쓱 쓱 해서 여기까지 한 절반까지만 하고요. 반대쪽으로 쓱 해서 돌려주세요. 자, 잘 됐다면 요게 톡 떨어집니다. 다음 배 부분도 파줄 거예요. 배는 한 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너무 두꺼워요. 배를, 아이고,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아직 이 손 부분 안 잘랐는데 편 다음에 잘라줄 거예요. 한번 펴보겠습니다. 짜자자잔. 어이구. 자, 펭귄. 손잡고 있는 펭귄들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눈도 좀 꾸며주고, 어, 그러면 아마 더 예쁠 것 같아요. 이 손은 그리고 이렇게 싹둑 싹둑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요거는 이렇게 세워놓기도 좋을 것 같아요. 잘 동그랗게 말아서. 어, <laughs> 잘 안 서네요. 어, 잘 세울 수도 있을 것도 같아요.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잘 서네요. 자, 오늘은요, 이 손잡은 펭귄, 티아라 왕관, 그리고 요거 맛있는 거 여러분 댓글에 남겨줄 거, <laughs> 맛있는 아이스크림인지 머핀인지 컵케이크인지 아무튼 요겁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아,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해요. 안녕.